수학 삼촌이에요. 어, 이번 시간에는 원과 접선이라는 주제로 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원과 접선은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고등학교 일 학기 마지막 부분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 문제고, 특히 접선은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가도 계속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원과 접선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원이 하나 있죠. 여기서 이 원과 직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파란색 직선이 하나 있어요. 그럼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원이 하나 있고 이렇게 직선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만, 만나지 않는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이제 접선을 옮겨 볼게요. 자, 보세요. 아직 안 만나죠? 안 만나죠? 그러다가 이렇게 가면 만나죠. 몇 개의 점에서? 무려 두 개의 점에서 이렇게 만나게 돼요. 그런데 요 직선을 잘 움직이면, 잘 움직이면 요렇게 딱 한 점에서만 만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요때 요 점을 접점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아까처럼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경우는 교점이 두 개예요. 요렇게, 요렇게. 이 경우에는 원과 직선은 두 점에서 만난다. 요렇게 표현합니다. 만난다. 이렇게 표현하고, 요거는 이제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날 때 누가? 원과 직선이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날 때 우리는 이거를 직선이 원에 접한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또는 이 직선은, 이 직선은 원의 접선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 접자가 어떤 의미냐면, 어, 접이라는 말하고 교라는 말이 있거든요. 접점하고 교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교점은 만나는 점이에요. 접점은 접하는 점이에요.
요거 두 개 차이가 아주 미묘해요. 무슨 뜻이냐면 접점도 만나거든요. 만난다. 동그라미. 교점도 만난다. 동그라미. 그런데 접점은 만나긴 만나는데 만나자 말자 헤어져요. 헤어진다는 표현보다는 스쳐 지나간다는 게 좀 더 옳은 표현이네요. 스쳐 지나가는 점, 그거를 접점이라 그러고, 만나서 서로 크로스가 되는 걸 교점이라고 이해해도 돼요. 중학교 삼 학년까지는. 아니, 고일까지도 이 경우에는 교점하고 접점을 이렇게 이해해도 돼요. 책에도 이렇게 돼 있죠. 삼촌이 뭐라고 썼냐면 교점은 만나면서 서로 자르는 거. 그래서 여기처럼 잘랐잖아요. 잘랐잖아요. 요 원이 직선으로 잘렸잖아요. 그죠? 원이 직선으로 잘렸어요. 이 경우에는 교점이라고 표현을 하고, 요거처럼 요거는 자르진 않았어요. 스쳐 지나갔지. 스쳐 지나가는 직선, 그거를 우리는 접선이라고 이해해도 됩니다. 이해하셨죠? 교점하고 접점은 조금 다르다는 거. 공통점은 둘 다 만난다라는 의미에서는 같아요. 하지만 차이점은 교점은 자른다. 컷. 그 다음에 접점은 어, 스쳐 지나간다. 스친다. 저는 이거를 터치라고 표현해요. 요건 꼭 기억해 둬야 됩니다. 교점과 접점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접점과 교점을, 이제 접점을 구한, 교점을 만드는 건 되게 쉬워요. 교점은 그냥 만들면 되니까 아무 때나 직선 그어서 이런 식으로 직선을 그냥 이렇게 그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접점이잖아요, 다. 그러니까 접, 교점은 특이할 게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접점은 오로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특징 때문에 아주 특이한 거죠. 여기 한 점. 그래서 그러면 원에다가 접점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삼촌이 두 가지로 설명을 해볼 거예요. 자, 잘 보시기 바래요.
먼저 어떤 선분 하나를 그립니다. 이 선분 하나를 그리는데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이 선분을 이등분 할 거예요. 선분의 이등분, 우리가 맨 처음 챕터, 그러니까 공리 다섯 가지를 빼고는 제일 먼저 했던 거죠. 요걸 이용해서 접점을, 접선을 알아볼 거예요. 자, 요거를 선분을 이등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올렸죠. 그죠? 조금 더 올려야겠네요. 살짝 더 올리면 오케이. 됐어요. 자, 요거랑 똑같은 크기의 원을 복사를 해서 콤파스로 여러분들은 그리게 하겠죠. 그려야 하겠죠. 자, 여기다가 딱 올려놓으면 어, 우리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났을 때 요거를 요렇게 그려서 약간 삐뚤음하니까 약간 옮기면 요렇게 이렇게 해서 선분을 이등분 했단 말이에요. 요까지는 이해하시죠? 자, 만약에 이 원이 조금 더 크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돼 있었고 얘를 여기다가 딱 옮겨요. 됐죠? 요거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요. 자, 여기다 딱 붙이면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빨간 선이 여전히 수직 이등분선, 이등분선이죠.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삼촌이 약간 잘 못 그렸지만 이해해 주세요. 자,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원을 아까는 크게 만들었죠. 여기서 요렇게 약간 크게 만들었어요. 요렇게. 이제 요 반지름에 해당하는 원을 하나 그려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진지 봅시다. 복사해서 붙이고 살짝 줄였는데 맞을래나? 아, 약간 작네요. 그러면 선택을 해서 해서 얘를 살짝 올려주면 어, 아이고 이게 어렵네요. 됐다고 치고 요렇게 올리면 어, 원래 이게 동심원이 돼야 되는데 약간 삐뚤음한 거 이해해 주세요. 음.
됐고, 요거랑 똑같은 거를 복사해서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림이 조금 이상해도 잘 보면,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여기가 접점이 돼요. 접점이. 그렇죠. 그러면 이게 요 원, 요 원을 기준으로 보면 요렇게 돼 있잖아요. 이 원이 어떻게 돼 있나요? 이 직선과 스쳐 지나가죠. 그럴 때 이걸 뭐라 그런다? 접점이라 그러고 얘는 접선이라고 부른다. 이해하셨죠? 우리가 맨 처음에 배웠던 그걸 가지고 이걸 접선을 만든 거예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도 한번 봅시다. 만약에 삼촌이 네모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네모 박스를 만든 다음에 딱 이렇게 해서 얘를 옮기면 싹 없어지죠. 그리고 하나 더 해볼게요. 얘를 지워봐요. 얘를, 얘를 지워봅시다. 얘도 얘도 지우고 요 안에 있는 얘까지 딱 지우면 오, 접점이죠. 완벽하죠. 이렇게 선분의 이등분에서 우리가 접점을, 접선을 찾아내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정의하면은 어떤 점이 좋으냐면, 우리는 이게 수직 이등분선이라는 거 알고 있었잖아요. 여기에 이 부분을 싹 지우고 나면 얘가 수직 이등분이었잖아요. 기억하시죠? 이게 수직 이등분이라서 얘가 직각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접선하고 원과 접점을 이은 접점을 이은 선분 또는 직선은 요거죠. 요거랑 얘는 항상 수직으로 만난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요거는 꼭 책을 보고 여러분들 꼭 실습해야 돼요. 알 것 같죠? 착각이에요. 분명히 삼촌이 말했어요. 요거는 반드시 실습해야 된다고. 자, 이게 접선을 설명하는 첫 번째 실습이에요. 삼촌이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실습 일 번 선분의 이등분선과 접선이라는 내용이 있죠. 그리고 여기를 잘 보면 요 그림 있죠. 요 그림이 삼촌이 했던 거를 그 여러 잘 그려놓은, 좀 복잡해 보이지만 잘 그려놓은 그림이 되겠습니다. 여기 예시에서는 원을 점점 점점 줄여 나갔어요. 원의 반지름을 줄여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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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 나가서 얘가 접선이 되는 거를 보여준 거예요. 예, 꼭 책을 읽어봐야 됩니다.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자, 이제 두 번째는 요 내용을 할 거예요. 똑같은 결론인데 현의 연장선과 접선이라는 주제로 알아봅니다. 자, 이번에도 동그라미를 하나 그립니다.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렸어요. 자, 이 원이 중심이 여기라고 해봅시다. 정확하게 잘 찍어야 될 텐데 삼촌이 자신이 없네요. 맞나? 여기 다시 해봅시다. 여기 직선, 여기가 지름이면 음, 대충 맞는 것 같아요. 여기에요. 자, 이거를 중심이라고 하고 여기다가 여러 개의 선을 그어 봅니다. 이렇게 하나 그어 봅니다. 자, 이럴 때 여기서 여기까지를 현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이어 놓은 거를 현의 연장선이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뭐가 있냐면 이렇게 원의 중심으로 보조선을 그으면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이 삼각형은 반지름이 똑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맞죠? 앞에 챕터 사에서 증명했던 것처럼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렇게 밑변으로 수직 이등분이 되죠. 동의하시죠? 자, 여기까지 이해했으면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이제 이 현을 점점 점점 옮겨 볼 겁니다. 자, 요 현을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하고 붙여 넣어서 이동을 시킵니다. 요렇게.
여기까지는 됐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얘를 복사해서 또 한 번 붙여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어떤 재밌는 일이 벌어지냐면 요렇게 요렇게 아이, 또 삐뚤어지네. 그 다음에 또 한번 요렇게 요렇게 만들면 요 삼각형이, 여기 만들어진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왜냐하면 반지름이 다 같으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 보조선을 밑변에다가 딱 수선을 내리면 이게 수직 이등분이 되는 거예요. 무조건. 왜냐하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여기도 직각, 여기도 직각, 직각, 직각. 그러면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겠죠. 만약에 얘가 또 이동을 해가지고, 만약에 얘를 또 이동을 시켜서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정말 한 점에서 살짝 만나고 지나가도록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쳐봐요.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고 추측할 수 있나요? 얘가 여기 접점까지 이으면 구십 도라고 하는 걸 여러분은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추, 추론을 할 수 있는 거죠. 맞죠? 자, 이게 바로 현을 이용한 설명이에요. 현을 이용해서 접선과 그리고 중심에서 접점까지 직선은 서로 두 개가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사-, 아주 중요한 사실을 여러분은 알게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재밌는 사실을 하나 더 확인해 볼게요. 그게 어디에 나와 있는 내용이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삼촌이 책에 어, 머릿말에 썼어요. 삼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거는 지식이 아니라 지식을 확장하는 방법이라고 말을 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지식이 어떻게 확장이 되는지를 꼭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는 게 저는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자, 여기서 어떤 방법을 써서 지식을 확장했냐면 계속 무언가를 바꿨죠. 뭘 바꿨냐면 요 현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다가 이 현을 점점 어떻게 했죠? 바깥으로, 바깥으로, 바깥으로 옮겼죠. 그렇죠? 이 얘기를 다르게 말을 하면 원의 중심하고 현하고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도록, 멀어지도록, 멀어지도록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멀어지도록 만들었을 때 바뀌는 게 무엇인가? 일 번, 여기서 여기까지의 현의 길이가 어떻게 됐죠? 점점 짧아지고 짧아지다가 길이가 선분이 점으로 딱 하나로 바뀌어 버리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호의 길이도, 호의 길이는 반대로 점점 점점 작아지다가 호의 길이도 여기서 딱 멈춰버리잖아요. 점으로. 맞죠? 심지어는 넓이도 줄어들죠. 왜냐하면 중심각이 줄어들고 반지름은 똑같은데 중심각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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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서 어? 중심각이 심지어는 영 도가 되네? 그러면 우리는 극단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중심각이 영 도인 부채꼴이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물론 그런 도형은 없어요. 없지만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자, 요렇게 그림을 이용해서 설명을 하고 나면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가지고 지름이 무엇인지, 지름이라고 하는 게 이 여러 개의 현 중에서 어떤 현을 우리는 지름이라고 표현하는지까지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은 요 내용을 다뤄볼 건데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지만 중요하죠. 자, 요 내용에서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원 안에서는 접선을 그릴 수가 없어요. 왜 그릴 수가 없냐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어떻게 그려도 직선에는 양옆으로 연장한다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쳐 지나갈 방법이 없다고요. 접선은 스쳐 지나가야 되는데 이 접선, 이 B를 지나는 직선이 원을 스쳐 지나갈 방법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C처럼 원 위에 있는 한 점이면 이 점을 지나는 여러 개의 직선 중에서 오직 하나만이 요렇게 요렇게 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재밌는 사실은 이게 직각이에요. 잊으면 안 돼요. 아까 앞에서 봤죠? 자, 그 다음에 A에서, A라고 하는 건 원 밖이에요. 원 밖에서 요 원에 대해서 접선은 몇 개를 그을 수 있느냐? 무조건 두 개예요. 이거는 증명하려면 증명할 수 있지만 증명보다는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그림으로 이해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또 하나 알 수 있어요. 자, 무엇을 할 거냐면 여기서 접점, 접점, 그리고 중심에서 원 밖에 A라는 선, 점까지 이렇게 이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두 개가 생기는데 이 삼각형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에요. 왜냐? 접점과 중심을 이었죠. 그리고 접선이죠. 이게 뭐가 된다고요? 수직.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러면 얘는요? 당연히 직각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반지름이 R, R 똑같죠? 구십 도, 구십 도. 그리고 얘가 뭐가 돼요? 빗변인데 H. 그러니까 R, H. 맞죠? R 길이 똑같고 R 길이 똑같고 빗변이 공통이고 그 다음에 피타고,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나중에 배우겠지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요 R과 요 R과 H 요 두 개를 알면 요거를 구할 수가 있어요. 요게 두 개가 같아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피타고라스의 정리 보고 여기 다시 한번 더 보세요. 처음 보시는 분은. 자, 그러면 R, H, S, R, H, S 합동이라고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 삼각형하고 요 직각삼각형은 합동이에요. 그래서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죠. 이거를 교과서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원 밖에 한 점, A에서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한 요점과 접점까지의 길이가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여기서 요까지의 길이가 서로 같다 라는 거 잊지 마세요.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를 알 수가 있는데 여기가 여기가 구십 도죠. 근데 사각형은 삼각형 두 개로 나뉘고 삼각형은 백팔십 도니까 곱하기 이 하면 삼백육십 도. 자, 근데 얘랑 얘랑 두 개가 백팔십 도가 이미 끝났어요. 그러면 이 각하고 이 각의 합도 백팔십 도가 된답니다. 이게 시험 문제에도 잘 나오고 개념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일반적인 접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터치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